동기 생활관은 총기 보관함 누가 관리하나요? 총기 보관함을 관리한다고요? 총기 보관함은 누가 딱히 관리하는 그게 아니죠. 예. 총기함 상황실에 있는 거 아닌가? 총기함 같은 경우는 다양합니다. 상황실에 있는 경우는 지오피에서는 아마 없을 거고, 왜냐면 지오피 소초 상황실은 굉장히 공간이 협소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총기함을 전부 다 가져다 놓을 만큼 그렇게 넓지 않고, 보통 총기함은 이제 복도에 있거나 아니면은 생활관 안에 넣어 놓죠. 근데 생활관에 총기함을 넣어 놓으면은 이제 단점이 뭐냐? 그 총기 생활, 그 총기함 바로 옆에 침대를 쓰는 친구는 좆된 겁니다. 왜냐면은 야간 근무할 때 주기적으로 그거를 존나 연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총기함 열 때 진짜 무슨 뭐 탄도미사일 터지는 소리 나요. 진짜 존나 시끄러워요. 다다다다다다닥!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잘 안 열려요. 그거에 구리스 칠을 안 해가지고, 뭐 구리스 칠 당연히 안 하는 거지만, 예. 그가 그 녹슬어가지고 존나게 뻑뻑합니다. 그러면은 또아닥 와다닥 와바바바박 하면서 존나 시끄러워요. 그러면 옆에서 자고 있던 애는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수면제 먹었어도 그거는 깹니다. 예. 수면제 먹었어도 깨요. 근데 그게 이제 그날에 이제 가끔씩 있는 이벤트가 아니라 맨날 연중 무휴로 발생하는 이벤트예요. 그거는. 예. 자고 있으면은 근무 교대할 때마다 다다다다닥 와다다다다닥 하면서 덜컹덜컹덜컹덜컹 마바바바바방 하면서 총 꺼낼 때도 그 총이 깊숙한 곳에 있으면 꺼내다가 뭐 옆에 있는 총 막 도미노처럼 넘어뜨리고 아주 염병 납니다. 왜냐면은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꺼내다가 그냥 옆에 있는 총기 다 무너지면은 막 와바바바박 소리가 나요. 그러면은 그 옆에서 자고 있는 애가 제가 볼 때 전신마취 했어도 그건 깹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게 이제 총기함이 생활관에 있을 때 단점. 근데 복도에 있으면은 뭐가 안 좋냐? 복도에 있으면은 복도가 작으면은 조금 길막을 하죠, 그 총기함이. 그런 게 좀 있다. 총기함의 어떤 양날의 검이죠, 총기함은. 존나 시끄럽습니다, 진짜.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게 무슨 저 일본식 미닫이문, 미닫이문처럼 이렇게 드르륵 하고 열리는 게 아니에요. 덜컹덜컹 하다가 껴요. 꼭 한번 껴가지고 정! 정! 왕! 막 이러면서 막 아주 염병을 하면서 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서운하다는 거. 밤에 총기 안 꺼내져가지고 옆에 자던 상병이 쿠사리 주던 거 생각나네. 그거 씹인정입니다. 만약에 동기생활관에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점일 수 있어요. 이등병이 총기를 꺼내요. 근데 총기를 꺼내러 갔는데 총기함 옆에 상병이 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존나 긴장돼요. 이거 한 큐에 못 꺼내잖아요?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진짜 무슨 핵전쟁 난 것 마냥 소리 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짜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좀 밸런스 있게 위아래로 잡은 다음에 한 방에 열고 한 방에 쑥 꺼내고 닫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열다가 껴가지고 제가 얘기한 것처럼 덜컹덜컹 왕왕 빵빵빵 하잖아요? 그러면 상병이 이제 바로 또 그냥 안 넘어가죠. 사람에 따라서. 맞아요. 꺼내다가 다치고 아주 난리도 아니죠. 그 아무리 깨어도 안 일어나는 하사님도 자다 깰 정도인가요? 제가 볼 때 그거는 그 하사님도 깹니다. 예. 그 하사도 깨요, 그거는. 아, 천만배님 오늘 저에게 엄청난 선물 입영 통지서가 날아와 버렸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언제 가시나요? 군대 언제 가세요? 빨리 갔다 오세요. 우리 맹카스카님, 우리 국가의 부름을 받으신 걸 축하드립니다. 군대 그냥 갔다 오세요. 군대 물론 힘듭니다. 물론 힘들고 지금 우리 맹카스카님이 어떤 기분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는 아니고 남들만큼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도 가봤으니까요. 저도 입대를 해봤으니까요. 예. 족같죠, 진짜. 족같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막상 가잖아요. 진짜 들어가기 전에는 진짜 들어가기 싫잖아요. 진짜 족같잖아요. 끔찍하잖아요. 근데 막상 들어가잖아요. 그럼 생각보다 더 족같아요. 네. 그 들어가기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로 들어가서 해보면 생각 이상으로 족같습니다. 그게 군대입니다. 근데 어떡하겠습니까? 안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맹카스카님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전역을 했답니다. 예. 솔직히 저는 인정해주세요. 저는 병생활 포함해서 군생활 오 년 했습니다. 오 년. 이 정도면 할 만큼 했잖아요. 뭐 여기서도 뭐 누칼협 하면은 뭐 솔직히 할 말은 없습니다. 예, 제가 부사관은 누가 칼 들이밀어서 한 건 아니에요. 제 의지로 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저도 입대는 끌려갔습니다. 저도 입대할 때만 해도 부사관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결국에는 머리채 잡혀서 끌려간 거는 똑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막상 들어가면 다 사람 사는 곳입니다. 근데 그냥 진짜 사는 곳이다. 예. 그러니까 죽진 않는 곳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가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뭐 절대 다수가 안 가기가 힘든 상황이잖아요. 물론 뭐 안 갈 수 있다 그러면 안 가도 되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신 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공익을 갈 바에는 그냥 현역을 가는 게 낫다라는 주의긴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면제다 그럼 면제를 받으세요. 그러니까 아예 그 시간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과 공익을 간다는 건 어쨌든 그 시간을 소비한다는 거예요. 그건 입대랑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근데 면제는 진짜로 그 시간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뺏기지 않습니다. 면제는 시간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면제를 갈 수 있다? 그러면 면제를 받으세요. 근데 만약에 내가 공익을 갈 수 있다? 공익을, 공익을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본인이 진짜로 어디가 안 좋아서 공익을 가는 게 아니라면 저는 그냥 입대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공익은 군인도 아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리고 공익은 근데 군인이 아, 아니긴 하지 않나요? 고-, 공익이 군인인가요?
<laughs> 위험한 발언이었나요? 예. 저 오늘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 위험한 발언입니까? 근데 아니 근데 저 공익을 무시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저는. 예. 공익이 군인보다 약하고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예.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근데 공익이 군인이에요? 그러니까 공익은 군인이 아니잖아요. 그건 맞잖아요. 예. 위험한 발언입니까? 저 여기까지입니까? 죄송합니다. 예. 죄송한 겁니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뭐. 그렇죠. 그러니까요. 공익은 이제 공익은 전역했다고 안 하고 소집 해제했다고 하잖아요. 예. 모르겠습니다. 예. 뭐, 씨. 뭐 사실 제가 알 바는 아닙니다. 저는 뭐 저도 전역을 했기 때문에 제가 뭣도 모르고 너무 함부로 입을 놀렸나요? 산업체든 공익이든 현역이든 어쨌든 개인 자유를 억압받는 건 매한가지. 우리 십칠 호님이 딱 제 생각을 말씀해 주셨어요. 어쨌든 개인 자유를 억압받으니까 그냥 현역으로 가는 게 낫다 이겁니다. 근데 면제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면제를 받으시라 이겁니다. 그러면은 그 시간이 온전히 내 것이니까. 제 생각일 뿐입니다. 뭔 개소리냐. 공익으로 갈 수 있으면 공익으로 가야지. 족같은 군대 왜 가냐 라고 하신다면 뭐 할 말은 없습니다. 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구독하면 고기 사줌님 감사합니다. 오빠 저 왔어요. 저분은 제가 볼 때 딱 봐도 저 냄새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자인 척하는 남자는 그 그래서 냄새가 나요. 다리털 수북한 남자라는 냄새가 납니다. 제가 볼 때 구독하면 고기 사줌님은 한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남자이지 않을까. 부사관 운전 못해도 돼요. 부사관 운전 못해도 되고. 오빠 저 여잔데 섭섭하네요. 저 여고생인데 팔십오 퍼센트라 했죠. 구십오 퍼센트로 확률을 제가 높이겠습니다. 여고생이 제 라이브를 들어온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돼요. 예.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상향하겠습니다. 여잔데 여고생인데 예, 말도 안 되죠. 본인이 진짜 여자면은 그냥 여자라고만 얘기하지 여고생이란 얘기는 굳이 안 하죠. 호행 너무 섭섭해서 눈물이 나요. 구십구 퍼센트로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남자가 여자인 척할 때 특징이 뭐냐면은 저렇게 좀 과하게 좀 여성스러운 척을 합니다.
핑구님 멤버십 가입.
멤버십 회원 감사합니다. 북도의 핑구님 만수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남자가 저렇게 여자인 척할 때는 저렇게 과하게 여성적인 느낌을 많이 주려고 합니다. 호행 너무 섭섭해서 눈물이 나요. 진짜 여고생은 저렇게 얘기 안 하겠죠. 물론 제가 뭐 여고생이랑 대화를 해본 건 아니지만 저렇게는 안 할 것 같습니다. 만배 오빠 혹시 유류고에서 담배 피다 부대 날아갈 뻔한 썰 없나요? 백 퍼센트로 올리겠습니다. 구독하면 고기 사주면 백 퍼센트 남자로 하겠습니다. 예. 유류고에서 담배 피다 부대 날아갈 뻔한 썰 없네요. <laughs> 저게 여고생 입에서 나올 단어입니까? 유류고? 예.